자, 오늘은 사순 제사주일입니다. 오늘 복음은 요한복음입니다. 어, 몇 가지 에, 나누고 싶은 것은 어, 첫 번째, 어, 이 사순절은 어, 사랑의 원형을 보여주는 기간이다. 어, 사랑의 에, 원형은 무슨 뜻이냐? 제가 누차 말씀을 드리지만 사랑은 주는 것이다 라고 했어요. 안 주면 사랑 아니에요. 어, 사랑은 주는 것인데 무엇을 주는가? 모든 것을 준다. 그럼 그 모든 것 안에는 뭐가 있느냐? 바로 내 생명마저 주는 것이다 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요 지금 복음에 보면 하느님께서는 세상을 너무나 사랑하신 나머지 외아들을 내주셨다 이런 말씀하셔요. 어떻게 보면 부모 입장에서 어, 자녀들에게 생명도 주시지 않겠어요? 그런데 또 부모 입장에서 자기 생명보다 더 소중한 존재가 누구냐? 자녀입니다, 사실은. 근데 그 자녀, 그것도 외아들을 내어주셨다. 이것이야말로 사랑의 극치다. 그러니까 사랑의 원형을 보여준다 라는 말씀을 제가 드리는 겁니다. 두 번째는 이제 어, 하나님께서 아들을 세상에 보내신 그 목적이 있다는 거예요. 그것은 여기 보면 심판하시려는 것이 아니라 세상이 아들을 통하여 구원을 받게 하려는 것이다 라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구원자라고 얘기하는 것이죠. 그리고 이제 여기서 뭐 구원론, 제가 누차 말씀드리는 구원론, 어, 새로운 구원론, 그죠? 조금 어, 새롭다기보다는 좀 새로운 시각으로 구원을 좀 바라보자라는 측면에서 아주 실제적인 것을 어, 뽑아내면 어, 인류 구원을 위해서 구원자 예수 그리스도가 왔고, 또 이 뭐라 그럽니까? 그 어, 인류의 그 죄를 대신해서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셨다. 이렇게 이게 이제 오리지널 구원론인데, 사실은 그렇게 이야기했을 때 지금 이십일 세기 사람들은 이게 뭐 아무에 와닿지가 않습니다, 사실은. 예. 어, 그래, 뭐 그렇다더라. 어, 인류 구원을 위해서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셨더라. 인류의 죄를, 죄를 위해, 죄를, 어, 대신해서. 그러니까 이게 뭐 마음에 와닿지 않고, 또 조금 더 깊게 또 감성적으로 예민한 사람들은 아니 내가 뭐, 뭐 큰 죄를 지었나? 아, 또 그 예수라는 유대 청년이 나 때문에 죽었다네. 아니 뭐 좀 괜히 미안하기도 하고 뭐 이런 감정이 있을 수가 있죠. 예. 아니 그리고 내가 뭐 죽어달라 그랬나? 뭐 이런 어 예를 들면 좀 무신론자적인 그런 발언 생각이 좀 나올 수도 있다. 그래서 그런 거 와닿지도 않고 잘못 생각할 수도 있으니 아주 실제적으로 그럼 예수가 무엇을 해 주셨는가를 생각해 볼 때 다른 거 없다. 복음 선포를 하셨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복음의 내용이 뭐냐? 어, 네 가지 누차 말씀드리죠. 네 가지 뭐라고?
용두사미.
예, 용두사미, 예, 용서하라, 어, 두려워 마라, 사랑하라, 미워하라, 불의를. 이 세 가지를 실천적으로 알려주시고 가르쳐 주셨다. 그것을 우리가 믿고 어, 실천하면 기쁘다 이거예요. 기쁘다. 어, 그게 목적이라는 거예요. 여기 보면 아들을 통하여 구원을 받게 하려는 것이다. 그러니까 여기서 구원을 받는다는 것은 이, 이 생, 한, 한평생 기쁘게 사는 것이 구원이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그 네 가지의 복음 내용을 구체적으로 일상 안에서 실천하게 되면 우리 삶이 기쁘다, 행복하다. 이것이 구원이다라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는 여기 보면 이제 조금 오해 소지가 있는 게 있어요. 믿지 않는 자는 이미 심판을 받았다. 하느님의 외아들의 이름을 믿지 않았기 때문이다. 여기서 이제 신학적인 논쟁이 나옵니다. 소위 이제 그 프로테스탄트, 개신교와 구교, 이 카톨릭의 신학적인 논쟁, 사백 년 이상 어, 이 논쟁이 이어진 거예요. 사실 이것 때문에. 뭐냐? 예수를 믿으면 구원받는다. 이거예요. 예. 외아들의 이름을 믿지 않았기 때문이다. 예수만 믿으면 구원받는다. 이게 어, 개신교의 주장이고, 카톨릭은 노노노노노노 이름만 믿어서는 안 돼. 실천하라는 거예요. 실천. 어, 이게 카톨릭의 주장이고 거기에 싸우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지금 요한복음의 이 이야기 때문에 그런 논쟁이 발생했다라는 겁니다. 그런데 이제 그 개신교 그 교파가 많지 않습니까? 그 중에 한 교파는 합의가 됐어요. 논, 논쟁을 종식시켰습니다. 그게 제 기억으로는 한 이천오 년, 육 년 뭐 이 지금인데, 그 교파하고 카톨릭은 그 논쟁을 종식시켰습니다. 어떻게 종식시켰냐? 어, 카톨릭 측에서 그래, 예수를 그 진짜 믿으면, 진정으로 마음을 다해서 믿으면 따르겠지? 예수를 따르겠지? 실천하겠지? 이렇게 인정을 해준 거고, 개신교에서도 그렇지, 우리도 사실은 이 예수의 이름을 믿는다는 것도 사실은 그냥 믿는다 말로만 하라는 얘기가 아니다. 어, 그리고 믿음은 실천하지 않겠냐. 그걸 우리가 주장한 거다. 그래서 어, 그 교파와는 합의를 했습니다. 어, 로마에서 그 대표적인 추기경님도 오시고 또 그 교파의 그 한국 어, 지부죠. 어, 그 또 대표자들 와서 합의를 했어요. 그러나 많은 또 개신교 교파하고는 그게 아직 안 이루어졌기 때문에 이런 논쟁은 어, 계속 되리라 이런 생각이 듭니다. 예. 근데 일리 있잖아요. 합의하는 그 어, 내용들의 일리가 있다라는 겁니다. 자, 네 번째, 에, 악을 저지르는 자는 누구나 빛을 미워하고 빛으로 나아가지 않는다. 자기가 한 일이 드러나지 않게 하려는 것이다. 그러나 진리를 실천하는 이는 빛으로 나아간다. 자기가 한 일이 하느님 안에서 이루어졌음을 드러내는 것이다. 자, 여기 보세요. 악을 저지르는 사람과 진리를 실천하는 이들의 태도가 나옵니다. 악을 저지르는 사람은 자기가 한 일을 드러나지 않게 한다. 감추는 거 아니에요? 감추는 거. 예. 예, 요즘 우리 그 이제 얼마 안 남았습니다. 이제 뭐 한 달 정도 남은 것 같아요. 어, 대한민국에 이제 총선이 예, 다가옵니다. 여기 보면은 이 악을 저지르는 사람들은 자기가 한 일을 다 감추려고 해요. 어, 자기 그 범죄를 덮으려고 합니다. 예, 얼마나 많은 그 못된 사람들이 자기가 저지른 죄를 덮으려고 하고 자기 죄를 덮고 또 총선에 나옵니다. 예, 아주 후한무치한 사람들이 많죠. 그 중에 대표적인 사람들이 누군가 보면은 그 지금 그 어, 대통령과 그 대통령 부인을 중심으로 모인 사람들 아니에요? 근데 한번 솔직히 봅시다. 어? 이 윤석열 대통령이라는 사람은 어, 검사하다가 어, 그 문재인 정권에서 검찰총장이 됐잖아. 어, 뻥을 쳐가지고 아, 나는 사람에게 충성하지 않는다. 이거 뻥친 거야. 예. 어, 근데 알고 봤더니 그 그냥 그 뭡니까 그 검찰 안에서 그 조직, 그죠? 예, 검찰주의자 아니에요? 그 마치도 조폭 두목처럼 말이야. 어? 그렇게 하면서 그 이 사람도 사실은 뭐 어떻게 보면 또 일종의 피해자라고 할 수 있어요. 그 부인 부인한테 부인한테 피해 본 것 같아, 이 사람은. 어. 그 사람, 그 부인은 어떤 사람이야? 아주 험악한 사람 아니에요? 그 자기 엄마랑 어, 가족 사기단 아니야? 주가 조작을 해, 또, 어, 그 명품백을 받아, 그 다음에 이제 이 대통령 대사는 보니까 인수하는 그 시점부터 양평 고속도로를 자기 엄마 땅 앞으로 돌려놓잖아. 어, 이거 가족 사기단이야, 알고 보면. 국가의 권력을 이용해서 그 가족의 이익을 도모하는 아주, 어, 뭐라 그래. 어, 아주 그냥 그 파렴치한들 아니야?
강도 강도.
어. 전 국민을 대상으로 사기친 거 아닙니까? 이거 이외에 지금 뭐, 어, 밝혀지지 않는 게 많잖아요. 디올백. 응? 또, 그 다음에 이제 이 행정권을 맡으면서 잘못한 것은 이태원, 어, 참사 백오십구 명 죽게 만들었잖아요. 제대로 어, 행정력을, 어, 그 실천하지 않았기 때문에. 그렇죠. 그 다음에 또 있어. 그 전에, 그 전에는 또 뭡니까? 그, 저, 대장동, 어, 시발점이 된 부산저축은행 사건. 이거는 윤석열이가 덮은 거 아니야, 검사 시절에. 예? 이런 나쁜 놈들이 있습니까? 예? 그걸 다 덮는 거야. 드러나지 않게 하기, 자기의 악행을 드러나지 않게 하기 위함이다. 어. 그래 놓고선 또 그 상대방 야당 당수, 그 당대표를 향해서는 왜 특검을 안 받느냐, 어? 감추려는 자가 범인이다. 이 얘기를 자기 입으로 해. <laughs> 참, 이런 어, 아이러니가 있습니까? 자기가 그렇게 해놓고. 반면에 진리를 실천하는 이는 빛으로 나아간다. 아주 투명합니다. 네. 지금 보세요. 지금 정말 어, 이 국민들을 위해서 봉사하려고 하는 정치인들은 탈탈탈탈 털립니다. 예, 아주 그냥 어, 투명한 거야. 사백 번 가까운 압수수색을 당해도 십 원 한 장 무슨 범죄가 드러나지 않았잖아요. 예, 그게 안 되니까 그분의 부인을 털어 칠만 몇천 원을 그 공무원이 쓴 걸 가지고 덮어 씌워가지고 지금 재판받게 만들고, 어? 이런 어, 나쁜 사람들이 있습니까? 이게 검찰공화국 맞아요. 옛날에는 군부가 총칼로 고문하고 죽이고, 어, 통치를 했다면 지금은 없는 죄를 만들어 뒤집어 씌우고, 어, 그냥 사람을 들들들들 볶는 거 아니에요? 여러분, 그 검사 수사하다가 자살하는 사람이 그렇게 많습니다. 예. 이거 한번 털리잖아요. 이게 정신이 나갑니다. 그러니까 막 죽는 거야. 어. 이 웬만한 멘탈 갖고는 이걸 버티지 못한답니다. 예.
참 이런 지금 어, 암울한 시절 우리가 이 대한민국이 겪고 있다. 바로 이 지금 복음 말씀에 나오는 거예요. 음? 악을 저지르는 자는 자기 그 악행을 덮으려고 어? 하고 있고, 진리를 실천하는 사람들은 아주 투명하다. 드러난다 이거예요. 감출 일이 없으니까. 예. 지금 우리가 이런 암울한 시대를 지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사순제 사주일을 맞이하면서 우리 깨어있는 신앙인들, 깨어있는 민주시민들은 사월 십일 총선 때 투표를 잘 해야 합니다. 예, 여러분들 정말 깊이 잘 생각하시고 어, 누가 국민을 진정으로 대표하고 국민들을 위해서 일을 할 사람인지 잘 식별하고, 기존 레가시 미디어에 속지 말고, 예, 지금 다 온 그 총동원을 해서 미디어의 가짜뉴스를 지금 어, 보내고 있어요. 어, 국짐당이. 예, 이거 들을 필요가 없어요. 여론조사 다 거짓말을 하고 있어요. 예, 예, 지금 그 김어준이라는 그 언론인이 예, 꽃이라는 여론조사 기관을 만들어서 어, 그 표본을 되게 많이 뽑습니다. 보통 어, 리얼미터나 무슨 어, 어, 갤럽이나 이런 데는 천 명 뽑습니다. 천 명. 근데 이 꽃이라는 어, 여론조사 어, 회사는 한 만 명 이상 뽑아요. 게임이 안 됩니다. 그러니까 정확해요. 예, 꽃이라는 여론조사의 그 결과를 좀 많이 참고하시면서 어, 이 총선에 준비를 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이 사순제 사주일에 아니 뭐 신부가 왜 정치 얘기를 해? 이렇게 생각하는 어리석은 사람이 없길 바랍니다. 어, 프란치스코 교종께서도 착한 카톨릭 신자는 정치에 적극적으로 참여하라, 아, 이런 말씀을 하셨어요. 그러면 정교 분리라는 말이 있죠. 정치와 예, 종교는 분리되어야 된다. 이거 오래전부터 있었던 말이에요. 근데 분리됐다고 했다는 그, 그 뜻은 뭐냐면, 예를 들어서 어, 수도자나 성직자가 정치를 하면 안 되는 거예요. 정치를 하는 거. 지, 그러니까 구체적인 어떤 직위를 갖고. 그러니까 제가 국회의원에 출마하는 건 안 되는 거예요. 어, 또 스님이 만약에 어, 무슨 어, 장관을 한다든지 이 정치적인 행위 그런 걸 하면 안 된다는 얘기예요. 예, 왜? 그걸 그런 직위를 통해서 자기네 종교를 부풀리거나 어? 뭐 이럴 수가 있으니까 이해 충돌이 되잖아요. 그런 거 하지 말라는 거야.
그러나 프란치스코 교종께서 가톨릭 신자가 정치에 적극적으로 참여하라는 말씀은 민주시민으로서 정치가 어떻게 흘러가는 것을 예민하게 좀 지켜보고 투표할 때 적극적으로 투표하고 어, 이런 거 하라는 거예요. 어, 이건 뭐 어, 정교 분리에 전혀 어, 위배되지 않는다. 민주시민으로서 투표해야 되지 않아요? 네, 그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여러분들 정신 바짝 차리고 특히 어, 이 태극기 부대라든지 어, 이 레거시 미디어에 속아 넘어가는 분들 어, 전혀 그런 생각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예, 이 진정으로 어, 하느님을 믿고 예수님을 따르는 사람은 어, 이 공동체를 위해서 기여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럼 적극적으로 어, 참여해야 되는 거예요. 정치가 뭡니까? 국민들 잘 먹고 잘 사는 것, 어, 그 법을 만들고 제도를 만들고 또 그것을 실천하고 그 잘못됐으면 또 어, 심판하고 이런 게 민주주의 삼권 분립 안에서 이루어지는 거 아니에요? 그게 다 정치적인 행위 안에 들어가요. 그러니까 정치를 한다, 정치꾼이다, 정치적이다 이런 관용적인 아주 부정적인 표현 말고 진정한 정치를 이루어내야 된다라는 겁니다. 네, 그러기 위해서 어, 깨어 있어야 된다. 특별히 우리 신앙인들 깨어 기도하면서 어, 적극적으로 참여하셔야 됩니다. 우리의 신앙을 고백합시다.